아주 오래 전 바람이 머물던 땅 위에 작은 씨앗 하나가 떨어졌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지만 씨앗은 조용히 땅을 파고들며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어느 봄날, 햇살이 살며시 내려앉자 작은 싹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나는 아직 작지만 언젠가 꽃이 될 거야.
그 약속을 마음속에 품고 씨앗은 꽃이 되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작은 싹은 줄기가 되고 잎을 틔웠습니다. 하지만 바람은 매섭게 불어와 줄기를 흔들었고 비는 잔혹하게 잎을 찢어내렸습니다. 꽃은 순간마다 두려움 속에 자신을 묻곤 했습니다.
내가 정말 꽃이 될 수 있을까?
그러나 땅속 깊은 뿌리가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흔들려도 괜찮아. 넌 이미 자라고 있어. 아픔도 성장의 일부란다. 그 말을 들으며 꽃은 다시 하늘을 향해 몸을 세웠습니다. 마침내 꽃은 봉오리를 맺었습니다. 스스로도 믿기지 않을 만큼 긴 기다림 끝에 작은 색이 안에서 꿈틀거렸습니다. 하지만 꽃은 고민했습니다.
내가 피어난다고 누가 알아줄까? 혹시 아무도 보지 않는다면?
그때 바람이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너는 피어나기 위해 태어났어. 누군가가 보든 보지 않든 너의 존재는 이미 충분히 빛나. 그 순간 꽃은 알았습니다. 피어남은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길이라는 것을. 그리고 어느 아침 꽃은 온 마음을 다해 자신을 열었습니다. 햇살이 그 위에 머물자 꽃잎은 투명하게 빛났고 바람은 그 향기를 멀리 실어갔습니다. 누군가 그 꽃을 발견해 미소 지었고 또 누군가는 잠시 걸음을 멈추어 마음을 쉬었습니다. 꽃은 비로소 알았습니다.
나는 존재만으로도 누군가를 위로할 수가 있구나.
당신도 그렇습니다. 삶이 때로는 거칠게 흔들고 상처를 남기더라도 결국 당신은 꽃처럼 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피어남은 누군가의 하루를, 누군가의 마음을 환하게 비춰줄 것입니다. 오늘 꽃이 전하는 작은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도 잔잔한 향기로 남기를 바랍니다.